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원주 신림면에 위치한 불때는 황토 구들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휴식이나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 또 건강 때문에 시골 오셔가지고 한두 달 살고 싶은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곳입니다. 골짜기 조금 안쪽으로 거의 마지막에 위치를 해 있고요. 어, 바로 옆에는 시원한 계곡물도 흐릅니다. 네, 이렇게 앞에 산자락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위치가 정말 괜찮은 곳이고요. 어, 오리지널 황토로 해서 불때는 구들방으로 지었습니다. 독채 형태로 한 달, 두 달 이렇게 렌탈해서 사용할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건강 때문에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요즘에 이렇게 불때는 방 인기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갖고 있는 어, 오리지널 황토 구들방 오늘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현장에서 찍은 지피에스인데요. 해발이 거의 오백오십사 정도 나옵니다. 아주 높은 곳이고요. 어, 그만큼 공기 좋고, 어, 청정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보이는 좋은 전망, 그쪽이 남향입니다. 네, 앞쪽에 남향으로 햇볕도 잘 드는 곳입니다. 원주 신림 해발 오백 고지가 넘는 위치이고요. 어, 계곡 따라서 마지막 계곡 끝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이렇게 독채 형태로 몇 채를 지어서, 어, 오리지널 황토 구들방으로 렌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은, 어, 이렇게 와서 잠깐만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어, 앞에 또 전망이 너무 좋다 보니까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정말 힐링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잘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한번 이렇게 방문해 보셔도 괜찮을 만한 곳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황토 구들방인데요. 어, 원주 신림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발 오백 고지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는 곳이고요. 오늘 꽤 더운 날인데요. 여기 올라오니까 어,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불면서 정말, 어, 조금만 있어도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독채 형태로 몇 채 지어서 렌탈해주는 렌탈하우스, 어, 시골 한 달 살아보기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니까요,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요. 우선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 옆에 계곡 쪽으로 한번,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옆쪽으로 아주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는데요. 여기 산책하기도 좋은 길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위쪽으로 등산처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도 쭉 임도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물이 아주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가재도 살 것 같은 아주 깨끗한 물인데요. 네, 위쪽에는 집이 없다 보니까 아주 청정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지금 가을이 막 시작되는 계절인데요. 네, 이렇게 물 수량은 아주 충분합니다. 여름에는 여기 내려와서 앉아 있으면 아주 시원한 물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립니다.
계절상 가을이 시작이 됐는데도, 어, 오늘은 늦더위에 굉장히 더운 날입니다. 여기 내려오니까요 시원하고 나무 그늘도 많고요. 물소리도 들리고요. 네, 돗자리 갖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자연 환경이 정말 좋은데요. 계곡물도 흐르고요. 어, 주변 다 숲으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나무 그늘도 많고요. 해발이 높다 보니까 공기도 습하지 않고 굉장히 청정합니다. 네, 이렇게 그늘 아래 여기 쉼터에 앉아만 있어도 굉장히 좋고요. 아주 힐링이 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황토 구들방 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독채 형태로 몇 채를 지어 놓았고요. 오리지널 황토로 지은 집이고 또 황토의 구들방까지 이렇게 아주 건강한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난방은 구들로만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난방은 없고요. 이렇게 항상 구들로 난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어, 황토 벽돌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 황토 벽돌이 뭐 압축 벽돌도 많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이 보시면은 면이 굉장히 거칠고 진짜 오리지널 황토로 빚어서 만든, 어, 황토 구들방 집입니다. 뭐 이 정도면은 건강에는 정말 최고로 좋은 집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들어오면은 중문도 있고요. 신발장도 보입니다. 대략 면적은 열 평 남짓 보입니다. 조용하게 오셔서, 어, 쉬실 수 있는 공간으로는 뭐 충분할 것 같고요. 집 안쪽에도 다 황토를 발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전체 황토집 건강한 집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약간 스타일은 원룸 스타일로 보시면 됩니다. 네, 방 안에 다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네, 작은 이불장도 하나 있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냉장고 또 주방 쪽입니다. 아래 위에 수납 공간들 충분하고요. 네, 그리고 이 구짜리 인덕션도 하나 매립이 되어 있고요. 네, 한 달, 두 달 잠깐 이렇게 와서 쉬, 쉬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욕실 아주 깨끗하게 네, 충분히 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들, 더운 물도 잘 나오게 되어 있고요. 욕실까지 좁지 않게 되어 있고요. 어, 생활하는데 불편함 없이 잘 되어 있는 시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요즘에 뭐 더울 땐 또 많이 더우니까 에어컨까지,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창문만 이렇게 좀 열어놔도 에어컨까지는 틀을 일이 별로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샤시도 좋은 거 이렇게 해 놓은 것 같고요. 네, 대략 한 열 평 남짓 대 보인다, 보이는 방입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방입니다. 둥그렇게 원형 스타일로 생겼고요. 여기도 오리지널 황토 구들로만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불 어떻게 떼나 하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주인장께서 불 관리는 다 해드립니다. 불도 떼드리고, 어, 또 불 죽지 않게 잘 관리를 해드릴 겁니다. 어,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여기는 약간 동그랗게 이렇게 방이 생겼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원룸 형태로 생겼고요. 네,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네, 바닥은 구들난방입니다. 네, 위에는 이렇게 목재로 마감을 했고요. 네, 오리지널 황토방이기 때문에 건강한, 어, 건강에 좋은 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창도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는 다 황토 발라서 황토 마감을 했습니다. 네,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방은 네모나게 생겼고요. 여기는 동그랗게, 네, 에어컨까지 보이고요. 네, 크진 않지만 주방시설, 네, 위아래 수납 공간들 충분하고요. 네, 안쪽에 화장실 욕실입니다. 네, 우선 욕실 면적이 그렇게 좁지 않기 때문에 네, 온수까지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방 면적에 비해서 욕실이 좁지 않아서 좋습니다. 네, 이렇게 원형 스타일을 하고 있는 독채 황토 구들방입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독채 형태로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네, 독채 형태다 보니까 좀 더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구들은 이제 여러 가지 구들 방식이 있지만 여기는 전통 자연 구들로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불 떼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환기 잘 되게끔 이렇게, 네, 이렇게 환기 시스템까지 이렇게 잘 넣어 놓았습니다. 네, 그래서 연기가 또 잘 빠지고 또 안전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네, 자연 구들에 또, 어, 환기까지 잘 되게 해 놓았으니까, 어, 좀 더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강원도 원주 신림에 위치해 있는 불때는 황토 구들방입니다. 해발 오백 고지가 넘는 청정한 자연 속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독채형으로 구들 황토집을 이렇게 몇 채 지어 놓았고요. 화면에 월 임대 금액을, 어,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 가지, 어, 비용이 다 추가가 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문의 전화는, 어, 주인장 전화번호 이렇게 두 개를 메모를 해 놓았습니다. 어, 바깥 사장님께서 조금 바쁘신지, 어, 가끔 이제 산에도 다니시고 이래서 연락이 좀 안 되신다면은 이 두 번째 번호로도 연락하시면, 어, 문의, 어, 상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곳은 원주 신림면인데요. 원주 시내가 가깝습니다. 시내까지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가고요. 제일 가까운 아이씨는 신림 아이씨 십 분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아이씨 바로 옆에 신림 면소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원주 고속도로가 생겼기 때문에 어, 서울 수도권에서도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연 속 좋은 위치에 황토 구들방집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해발 오백오십 고지 계곡물도 흐르고요. 주변은 다 이렇게 숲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자연, 좋은 자연 속에서 어, 쉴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휴식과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 요즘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또, 어, 정신적으로도 어려워하시는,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여기 오시면 정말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힐링이 될 것 같고요. 또 건강 때문에 또 건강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도 오셔도 정말 좋은 위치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잘 보시고요. 주인장께 문의하시고 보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시골 한 달 살기 이렇게, 어, 좋은 곳들, 어, 잘 찾아서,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